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모두 망하게 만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 주 52시간 근로제, 최저임금 인상. 오늘 11월 5일은 제4회 소상공인의 날입니다. 소상공인의 날은 2016년 박근혜 정부 때 2월 26일을 소상공인을 위한 날로 법정 기념일로 제정했었습니다. 소상공인이란 소기업 중에서도 규모가 특히 작은 기업이라든지 생업적 업종을 영위하는 자영업자들로서 도소매업, 음식업, 숙박업, 서비스업의 경우 상시근로자 5인 미만 사업자를, 광업, 제조업, 건설업 및 운수업의 경우는 상시근로자 10인 미만 사업자를 말합니다. 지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하에서 소상공인들은 소상공인의 날이 있는지도 알 길 없이 문재인 정권이 망쳐버린 경제 참사 속에서 살아남을 방도만 찾으려 하지만 대책은 요원합니다. 박근혜 정부 때 내내 상승 곡선을 그렸던 경제 상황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국가 주도의 경제 개입, 규제 강조하는 정책이 난무한 끝에 바닥을 모르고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근본도 이론도 없는 소득 주도 성장 정책에다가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 주 52시간 근로제는 대한민국 700만 소상공인들의 생업을 파탄내는 결정적 원인이 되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출범 때부터 우리 공화당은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을 위기로 몰아넣는 문재인 정권의 경제정책에 대해 지속적으로 경고해 왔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서민경제의 주축을 이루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사회주의적, 공산주의적 규제 일변도로 치우쳐 혁신을 죽이는 경제정책으로 국민 경제를 파탄내는 데에 대해 우리 공화당은 강력하게 대처하며 소상공인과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먹고 살 수 있는 경제, 신명나게 장사하는 경제, 불필요한 규제 없애는 시장경제, 자유롭게 혁신할 수 있는 시장경제를 표방하고 실행에 옮기는 우리 공화당입니다. 민초들과 서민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만든 애국정당 우리 공화당이 제4회 소상공인의 날에 700만 소상공인과 그 가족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다시 제대로 살 수 있게 만들겠다고 약속드립니다. 2019년 11월 5일 우리공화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이었습니다.